여러분, 코끼리와 장님의 이야기 다들 한번 좀 들어보셨죠? 코끼리와 장님의 이야기 다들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세 명의 장님이 길을 가다가 이제 처음으로, 저희들은 뭐 코끼리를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코끼리라는 동물을 처음 만나게 된 거예요. 이분들이 당연히 앞이 보이지 않으니까 아, 손으로 만져서 코끼리라는 동물이 어떤 동물인지 판단해야만 했습니다. 첫 번째 장님은 이제 코끼리의 다리를 만진 거예요. 다리를 만져보니까 딱딱해요. 그래서 아, 코끼리는 기둥과 같이 생겼구나 라고 이제 판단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장님은 코끼리 뒤로 가서 코끼리 꼬리를 만졌던 겁니다. 그래서 와, 코끼리는 밧줄과도 같은 동물이야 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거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장님은 하필 이제 코끼리가 고개를 좀 내렸을 때 귀를 만진 겁니다. 귀를 만져가지고 와, 코끼리는 마치 부채와도 같아. 여름에 시원하겠어. 약간 이렇게 판단을 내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모두 다 똑같은 코끼리를 세 명의 장님들이 만나게 되었는데 그 앞이 보이지 않아서 코끼리 전체의 모습은 도저히 볼 수가 없었고, 게다가 각자 만진 부위들이 다 달라서 똑같이 코끼리를 만났지만 그 인식이 전혀 달랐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대 사회는 아, 마치 코끼리의 신체 일부를 만지고요, 각자가 야, 이거야말로 코끼리지 라고 말하는 시대를 저희들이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인터넷의 발전과 어, 유튜브와 같은 어, 인터넷 대형 그 플랫폼의 발전으로 인해서 누구나 개인이 마치 방송국이 어, 되어버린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즘 사람들 티비 잘 안 보죠. 티비 안 보고 뭐 유튜브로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유튜브 방송을 접하면서 검증되지 않은 사실을 마치 사실인 것처럼 또 진리인 것처럼 여기게 되어버리는 경우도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듣기에 좋고 나의 성향과 맞고 내가 생각하기에 조금 내 마음에서 공감이 되고 그런 정보가 알고리즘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노출되어서 검증도 되지 않은 채로 어느새 나를 사로잡아버리는 하나의 진리가 되어버렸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교회의 상황은 좀 다른가요? 교회는 어떻습니까? 교회 안에서 최고의 권위를 갖는 것이 무엇일까요? 단언코 성경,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떤 중직자의 말이나 아니면 어떤 대형 큰 교단의 중요한 헌법이라 할지라도 결코 그 권위가 성경의 권위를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성경 안에 몇 구절이나 있을까요? 총 삼만 구절이 넘는 구절이 있습니다. 구약과 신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총 육십육 권의 책 안에 천백팔십구 장의 장들이 있는데요. 그 안에는 무려 삼만 구절이 넘는 절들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리고 삼만 구절 안에는 서로 배치가 되는 것처럼 보이는 구절들도 존재합니다. 아, 우리 화면 한번 넘겨주실래요? 화면 한번 보여주시면 야고보서와 창세기 말씀이 있는데요. 읽진 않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 말씀을 눈으로 한번 보시면 하나님이 아무도 시험을 하시지 않는다 라는 내용의 말씀이 야고보서에 나옵니다. 그러나 그 밑에 있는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려고 부르셨다라는 어, 말씀이 나옵니다. 이러한 경우 두 말씀이 다르지 않습니까? 이러한 경우에는 당연히 문맥과 상황을 꼼꼼히 살펴서 하나님이 어떤 의도로 무슨 말씀을 하시고자 했는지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에 창세기 말씀만 읽고 하나님은 사람을 시험하는 분이셔 라고 주장하거나 무슨 소리야, 야고보서 말씀만 읽고 하나님은 사람을 결코 시험하지 않는 분이셔 라고 서로 그렇게 주장을 하면서 다툰다면, 싸운다면 그 모습은 마치 코끼리 신체의 일부만을 만지고 코끼리는 기둥과 같은 동물이야, 무슨 소리야, 코끼리는 밧줄이지, 아니 무슨 소리야, 코끼리는 부채와도 같아, 너희들 뭔가 잘못 알고 있어 라고 말하며 다투는 것과 별다를 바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읽으신 그 마가복음의 말씀의 장면을 한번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십니다. 회당에 들어가셔서 누구를 만나셨죠? 손 마른 사람을 만나십니다. 여러분, 손 마른 사람, 손에 뭐 이제 수분크림 안 발라서 그렇게 말랐다라는 뜻일까요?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손이 오그라든 상태에 있었다라는 뜻이죠. 신경이 좀 손상되고 근육이 위축되고 혈액순환이 또 되지 않아서 손이 이렇게 마비된 상태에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어, 그 다음 일 절 말씀, 다음 말씀이 이 절의 장면을 보시면 이러한 장면이 펼쳐집니다. 우리 이 절 말씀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주목 아멘. 회당을 들어오신 예수님이 이제 손 마른 사람과 마주치신 거예요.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던 몇몇 바리새인들이 과연 어, 예수님이 안식일에 저 사람을 고칠 것인가, 이것에 딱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안식일에 사람을 고치면 문제가 되니까 시비를 걸려고 지금 주목하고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왜 안식일에 사람을 고치는 게 도대체 문제가 되는 것일까요?
우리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아멘. 출애굽기의 율법을 보니까요, 안식일에는 가족들뿐만이 아니라 종이나 그 안에 머물고 있는 객이나 가축들까지도, 손님들까지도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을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습니다. 하나, 이, 이 말씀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주신 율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반드시 지켜야 하는 명령이었죠. 바리새인들은 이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안식일에 행하는 치료의 행위는 당장의 생명이 위독한 상황이 아니면은 금지를 시켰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만난 이 손 마른 사람, 손 마른 사람은 생명이 위독한 사람이었을까요? 아니었습니다. 생명이 위독한 사람은 아니었죠. 그래서 만약에 예수님이 아, 이 손 마른 사람을 안식일에 고치신다면 안식일의 율법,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는 율법을 어기는 상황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이제 고치시기만을 기다리면서 벼르고 있었죠. 요즘 시대였으면 여러분 어땠을까요? 바리새인들이 주머니에서 주섬주섬 뭘 꺼냈을까요? 핸드폰 꺼냈을 겁니다. 핸드폰 꺼내서 저기서 이제 줌을 땡기는 거죠. 줌을 땡겨가지고 저 예수님 한번 어디 고치기만 해봐라 하면서 동영상 탁 찍어가지고 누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아랑곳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안식일 법을 어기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그 동영, 마치 동영상 찍고 있는 그 사람, 그 눈초리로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이제 호통을 치십니다. 오늘 말씀 사 절과 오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 율법을 어기셨습니까? 율법을 어기셨습니까? 어, 되게 대답하시기 어려우시죠? 이 사건만 놓고 만약에 아, 사람이 재판하는 그 재판장에 서시게 된다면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어겼다라고 그 재판장이 죄를 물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법정에 선다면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이 사건에 대하여 무죄 판결을 받으실 것이고 오히려 참 잘하였다고 하나님께 칭찬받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행위는 율법의 형식을 어긴 것처럼 보이지만 율법의 정신, 율법의 본질을 완성시키신 행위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오해하지 마셔야 하는 것이 예수님은 결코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가볍게 여기는 분이 아니셨습니다. 또한 단순히 감정에 취해서 원리와 원칙을 무시하시는 분도 아니셨죠. 그런데 왜 우리 예수님께서는 아주 위급하지도 않은 이 손 마른 사람을 하필 논란의 여지가 생길 게 뻔한 안식일에 고치셨던 것일까요? 왜냐하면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치시는 것이 안식일의 정신을 완성하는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신명기 오 장 십오 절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아멘. 말씀에서 보시다시피 안식일은요, 출애굽기, 출애굽 사건과도 연결이 되죠. 하나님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너희들은 더 이상 파라오의 종이 아니고 해방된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라 명령을 하셨습니다. 노예로서 감당을 해야 했던 고된 노동으로부터의 해방, 그리고 안식, 생명을 압제했던, 언제 죽을지도 몰랐던 그 땅에서 파라오로부터의 해방, 자유인으로서의 정체성의 또 회복과 안식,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의 존엄성의 회복과 그 안식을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먼저 선포를 하셨던 것이죠. 그리고 그 정신을 기억하고 기념해 나아가라고 안식일을 기억하여서 기념하고 지키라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이러한 율법의 원리를 우리가 알고 오늘 본문의 장면으로 다시 돌아와 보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셨어요. 이제 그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그 자리에서 만나신 겁니다. 고쳐야 할까요, 여러분? 고치지 말아야 할까요?
고쳐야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치는 것이 그 어떤 장면보다 안식일의 정신을 잘 드러내주는 장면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문자적으로 율법을 해석하고 적용하는 사람들에게 율법에 담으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보여주셨던 겁니다. 그리고 너희들 율법을 넘어서라. 너희들이 옳다고 믿고 완고하게 고집부리고 있는 그 옳은 것을 좀 넘어서라. 옳은 것을 넘어서 율법을 완성시키는 그 자리까지로 제발 좀 성장해 와라, 나와라 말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잠시 다른 이야기로 주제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신약시대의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어도 되는가? 아니면 먹지 말아야 되는가? 그것을 가지고 고린도 교회 안에 이제 교인들끼리 다툼이 벌어진 거예요. 오늘날로 치면은 여러분 제사상에 올린 그 음식인 거죠. 제사상에 올린 음식을 여러분 먹어도 됩니까? 안 됩니까? 네, 헷갈리시죠? 어, 사도 바울은 질문에 대하여 이렇게 대답했던 거예요. 고린도전서 팔 장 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이 시간 팔 장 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아멘. 여러분, 먹어도 된다는 거예요? 아니면 먹지 말라는 겁니까? 먹어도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한 분뿐이시고 그 외 다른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니까 상관없이 먹어도 됩니다라고 지금 사도 바울이 먼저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사도 바울은 이 논쟁에 대한 답변을 여기서 끝내버리지 않습니다. 방금 읽은 이 사 절에서 이미 정답이 나왔지만 고린도전서 팔 장은 무려 십삼 절까지나 그 답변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우리 이어지는 고린도전서 팔 장 칠 절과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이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먼저 사도 바울은 우상에게 바쳐진 그 제물을 먹어도 된다라고 먼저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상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이죠. 이것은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신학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답변을 계속해서 이어가죠. 혹시라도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내가 먹어서 아직 믿음이 연약한, 지식이 연약한 그 형제의 양심을 상하게 한다면 나는 결코 먹지 않겠습니다 라고 방금 말씀을 통하여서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신앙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결코 자신의 신학을 이용해서, 자신의 똑똑한 그 지식을 이용해서 자신의 옳음을 주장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직 연약한 지체들을 돌아보면서 자신의 옳음을 어떻게 했죠? 내려놓았습니다. 옳음을 주장하여서 마땅히 누릴 수 있었던, 아무 음식이나 마음대로 먹을 수 있으면 편하잖아요. 그 자유를 사도 바울은 오히려 내려놓습니다. 포기했던 것이죠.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사도 바울은 옳은 것을 넘어섰던 것입니다. 옳은 것을 넘어서 지금 이 말씀을 붙들고 서로 간에 싸우고 있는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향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이런 것입니다 하고 그 교인들에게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양성의 존중이라는 명목으로 진리에 대한 기준이 참으로 모호해진 시대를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회 곳곳에서는요, 각자가 믿는 진리를 들고 나오는 거예요. 이것만이 참 진리입니다 라고 강하게 다들 많이들 주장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무시해요. 다른 사람들을 부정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마구 압제하는 분위기가 사회 곳곳에 팽배해져 있죠. 내가 아는 지식, 내가 여태까지 살아온 경험, 그리고 때로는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까지도 무기로 들고 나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을 압제하는 도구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 사회를 보시면 과연 뭐라고 하실까요? 와, 진짜 잘하고 있다 하실까요? 저는 묵상을 하는데 옳은 것을 넘어서라, 제발 좀 성장 좀 해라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너희들이 아는 옳은 것으로 사람을 해치지 말고 여러 사람 괴롭게 하지 말고 너희들이 주장하고 너희들이 붙들고 있는 그 완고한 고집 좀 꺾고 옳은 것을 넘어서 나의 마음이 있는 곳에 너희들도 좀 제발 좀 가주라, 그렇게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과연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며 율법을 기준으로, 우리도 율법 알지 않습니까? 저거 고치면 안식일법 어기는 것인데, 그렇게 바라보시면서 예수님 고발하려고 핸드폰 들어서 동영상 찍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시며 율법을 저기서 완성시키시는구나, 예수님이 이 율법에 담으신 하나님의 마음을 저렇게 보여주시는구나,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느끼는 사람들입니까? 우리가 각자 진지하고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나의 삶을, 나의 신앙이 정말 제대로 되어 있는지 분명히 분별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때로는 내가 생각하는 옳은 것을 넘어 나의 완고한 고집을 좀 꺾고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자리까지 우리가 좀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자리가 오늘 담임 목사님이 이제 오전 예배에서 말씀하신 성장과 성숙의 자리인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들으시면서 혹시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난 여전히 하나님 말씀도 여전히 잘 모르는데 어떻게 율법을 넘어서 하나님 마음 헤아리는 자리까지 나오라는 것인가? 너무 어렵다. 그러다가 도리어 율법도 어겨버리고 하나님 마음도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내가 그렇게 행해버리면, 헤아리면 더 위험해져 버리는 것은 아닌가, 그렇게 걱정, 근심이 생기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달란트의 비유, 너무나 유명한 비유죠. 이 비유는 누구나 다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주인이 여행을 가면서 자신의 소유를 세 명의 종들에게 맡겼죠. 각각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씩 맡깁니다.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받은 종들은 열심히 이제 사업을 해서 이윤을 남겼고, 한 달란트 받은 종은 땅에다 고스란히 묻어놨다가 주인이 돌아왔을 때 다시 고스란히 한 달란트를 돌려줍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한 달란트 가져온 종은 주인에게 혼이 나고 쫓겨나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어, 이런 상상 한번 해보셨습니까? 음, 만약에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이제 이윤을 많이 남겨왔잖아요. 그런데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가서 사업을 열심히 했어요. 근데 갑자기 경제 상황이 안 좋아졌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성실하게 장사를 했어요. 주인을 위해서 일했어요. 그런데 주인이 돌아왔을 때 도리어 원금을 잃고 빚을 진 상황이 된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과연 이 주인은 빚을 지고 온 이 사람에게 뭐라고 하실까요?
혼을 내고 너 한 달란트 묻어놓은 사람이랑 저기 같이 밖으로 나가라, 아, 이러실까요? 저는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에겐 두 명의 자녀가 있습니다. 첫째는 여섯 살 남자애예요. 그리고 둘째는 이제 백삼십 일 정도 된 딸이 있습니다. 이제 둘째가 백 일이 좀 넘었잖아요. 백 일까지는 이제 집에 꼼짝없이 붙들려 있었거든요. 백 일이 좀 넘으니까 날도 이제 봄도 찾아오고 해서, 야, 날도 따뜻하니까 아내, 저희 아내도 이제 집에만 계속 있으니까 답답할 거잖아요. 이게 우울증도 생기겠다 싶어가지고 토요일에 오후 정도에 이제 데리고 밖을 나갔습니다. 저희 용산에 좋은 데가 있죠. 용산 가족공원. 거기를 간 거예요. 그러니까 토요일에 갔습니다. 제가 하필. <laughs> 줄이 어마어마했어요. 한 오십 분 정도 그 앞에서 이제 기다리면서 아, 언제 가나 도대체 저 앞에 차는 언제 빠지나 하면서 있었습니다. 근데 가서 이제 기다렸다 가서 들어갔어요. 가서 이제 적당한 자리에 돗자리도 펴고 앉아서 이제 싸온 간식도 먹고 애기는 이제 뭐 분유도 먹이고 이제 아들은 이제 신나잖아요. 이제 오랜만에 밖에 나왔으니까 풀밭에서 막 뛰는 거예요. 저한테 당연히 놀아달라고 하겠죠. 축구도 하고 뭐 야구도 하고 거기 뭐 놀이터도 가서 흙놀이도 하고 여러 가지 놀이를 하면서 놀아줬습니다. 이제 걔 에너지가 좀 빠질 때쯤 해서 해가 질 때쯤 이제 그 가족공원을 나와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여러분, 아이를 키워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아이를 키우면 짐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습니다. 애기 데리고 어디 나가는 게 무슨 와, 짐이 이렇게 많은가 싶어요. 근데 그 짐은 다 누가 나를까요, 여러분? <laughs> 그 짐 누가 다 날라요? <laughs> 누가 날라주면 좋겠어요, 그렇죠? 아빠가 날라야 돼요, 당연히. 예. 엄마는 둘째를, 어린 둘째를 이제 챙겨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집에 도착해서 먼저 아이를 데리고 둘째를 데리고 엄마는 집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저랑 짐이랑 아들이 <laughs> 남아요. 제가 이제 차에서 집으로 가져가야 될 짐들이요. 유모차, 축구공, 야구 장비, 둘째 기저귀, 뭐 분유 가방, 마트에서 또 장본 것들도 좀 일부 있고 막 쓰레기도 막 널브러져 있고 막 그랬습니다. 간식들도 있었고. 당연히 한 번에 나를 수가 없어서 몇 번을 제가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근데 저희 아들이 아빠 고생한다고 이 물건을 하나 들여다 줬습니다. 집으로 하나 딱 가져가서 날라준 거예요. 아마 제일 가벼운 물건을 그 중에서 들고 들어왔던 것 같아요. 여러분, 집에 가보니까 그 물건이 뭐였는지 아십니까? 돗자리였어요. 돗자리. 아, 이미 다 잘 아시네요. 돗자리. 돗자리 어, 어디 두죠 보통? 차의 트렁크에 놓는 겁니다. 하필 돗자리예요. 덕분에 저는 이제 신발을 다시 신고, 이, 뭐 이든아 너 뭐 가지고 왔어? 아빠 아빠 나 돗자리 갖고 왔어 이러는 거예요. 아, 그래 그랬구나. <laughs> 돗자리 들고 신발 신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다시 차로 갖다 놔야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저를 도와준 이 아들에게 뭐라고 했을까요? 야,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laughs> 너 가만히나 있으면 중간이라도 가지 땅에라도 묻어놓지 뭐 이렇게 얘기했겠습니까?
아니, 아빠를 도와줘서 이든아 너무 고마워라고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너무 사랑스럽더라고요. 그 와중에도. 비록 아이를, 아이가 저를 도와준 선행이 도리어 피곤한 저에게 일을 더 시키기는 했지만 그게 선한 마음에서 아빠를 비롯 아빠를 도와주려는 그 선한 양심으로부터 그 마음에서 시작된 것을 이미 너무나 제가 잘 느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도 이와 같은 마음 아니시겠습니까? 우리가 진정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옳은 것을 넘어서까지 성장해 보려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자 애쓴다면 설령 제 아들처럼 저희가 하나님 앞에 마이너스의 결과물을 가지고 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충성된 그 마음을 보시고 애쓴 그 시간, 그 태도를 보시고 분명히 칭찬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생각했던 그 옳은 것을 넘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적합하게 참 세련되게 센스 있게 드러내는 그 단계까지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성장시켜 가실 것입니다. 그렇게 옳은 것을 넘어 하나님의 마음을 잘 드러내는 신앙의 단계까지, 성숙의 단계까지 아름답고 근사하게 성장해 가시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의 앞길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옳은 것을 고집하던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성숙의 자리까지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될 수 없사오니 예수님이 베푸시는 은혜와 그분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